안녕하세요. 중학교 이 학년 박예린입니다. <laughs> 먼저 제가 설명할 것은 비동사랑 일반 동사, 조동사가 있는데요. 비동사는 am, are, is, 주어의 상태나 상황이고, 일반 동사는 go, stop이 주어의 동작이고, 조동사는 can, will, 비동사, 일반 동사 연을 더해주는 동사입니다. 그리고 I, he, it, they와 같이 사람, 동물, 사물을 대신하는 말을 인칭 대명사라고 하고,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인데요. 일 인칭에 이제 단수 복수가 있는데 단수는 I고 복수는 we, 이 인칭에는 단수는 you, 복수는 you, 삼 인칭의 단수는 he, she, it, 복수는 they가 있고요. 단수는 하나이고 복수는 둘 이상입니다. 그리고 명사는 이름을 나타내고 형용사는 사람 또는 사물에서 나- 사물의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성질이고요. 그리고 이제 비동사 플러스 명사는 뭐뭐이다, 주어 이름, 신분, 직업 등이고 비동사의 형용사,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는 어떠하다, 주어의 기분, 상태, 특징 등이 있고요. 비동사 플러스 from은 뭐뭐 출신이다, 뭐뭐에서 오다입니다. 끝.